구독과 좋아요 콕콕콕콕.
우와, 또 다 먹었네.
누가?
초코 말이야. 이거 초코 거거든. 또 줘야지.
아, 나도 해볼래, 나도. <laughs> 초코가 내가 준 밥도 잘 먹겠지? <laughs>
그럼 별이야, 너도 줘볼래?
아니, 난 사양할래. 책 읽을 거야.
아, 얜 맨날 책 보고 사랑한대. <laughs>
사랑이 아니라 사양. 거절한다는 뜻이거든.
아.
음, 근데 초코는 아직 아기 고양이인데 사료를 너무 많이 담은 거 아니야?
왜? 많이 먹으면 좋잖아.
그래, 많이 먹고 얼른 크면 우리 집에도 더 자주 놀러 올 거야.
어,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응?
얘들아, 간식 먹고 놀아.
<laughs> 간식 먹으러 가자.
간식? <laughs>
자, 팬케이크 맛있게 먹어요.
네.
우와!
음, 맛있다.
초코도 얼른 와서 밥 먹고 가야 될 텐데.
달님아, 아까 마당에 이상한 발자국이 있었어.
이상한 발자국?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고양이 소리다! 초코인가 봐! 초코야! 어? 다른 고양이야! 어? 아, 잠깐만! 어디 갔지?
얘들아, 뭐하니? 간식 안 먹고.
어, 엄마, 엄마! 어떤 고양이가 초코밥을 뺏어 먹고 갔어요!
엄청나게 새까맣고요.
덩치가 이만해요. 뭐?
눈은 이렇게 도깨비처럼 생겼고요. 여기 엄청 무서운 흉터도 있었어요.
목에 방울도 있었잖아.
아, 맞다!
엄청 무섭게 생긴 고양이구나.
내 생각에는 어제도 그 고양이였을 거야. 초코 밥을 먹은 범인.
뭐?
뭐? 정말?
정말?
아까 마당에 있던 발자국도 그 녀석 거 같아.
그, 그러고 보니 어젯밤에도 방울 소리가 났어.
그럼 도둑 고양이인가?
아니, 목에 방울을 달았다는 건 주인 있는 고양이야.
뭐? 주인도 있으면서 남의 걸 훔쳐간단 말이야?
<laughs> 우리가 찾아내는 건 어때?
하지만 그 고양이가 어디 사는지도 모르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이러는 건 어때? 내가 본 탐정책에서는 말이야.
쉬, 쉬, 조심 조심 범인은 커다란 고양이. 쉬, 쉬, 조심 조심 범인은 무서운 고양이.
하지만 문제 없어, no, no, no.
문제 없어, no, no, no. 단서를 찾아 찾아 go go go. 단서 찾아 go go go. 우리는 명탐정 달님이 범인을 찾아내자.
별이다니!
범인을 잡을 거야. 우리는 명탐정.
잠깐! 빨리 빨리 여기에 고양이 사료밥.
어? 저기 봐! 이건 고양이 발자국. 야! 우리는 문제 없어, no, no, no. 문제 없어, no, no, no. 단서를 찾아 찾아 go go go. 단서 찾아 go go go. 우리는 명탐정 달님이 요리 범인을 찾아내자. 범인을 잡을 거야. 아, 우리는 명탐정. 얘들아, 저기 뭐가 보여. 검은색 꼬리야.
어? 고양이인가?
어, 어서 가보자.
어서 가보자.
에이, 어?
어?
뭐야, 검은 비닐봉지잖아.
아, 잭은 대체 어디로 도망간 거지? 잭?
잭?
그 고양이 말이야. 어때? 잭. 악당 이름 같지 않아?
<laughs> 맞아, 맞아.
잭.
<laughs>
어, 이것 봐.
어?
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어? 고양이 사료잖아.
이게 뭐?
여기! 주변에 발자국이 찍혔어. 저쪽으로 도망간 게 분명해.
좋아, 어서 가보자.
어, 어, 갈림길이네. 어디로 갔을까? 어? 저쪽이야! 어, 저기!
잭이다!
거기다!
거기다!
어, 괜찮아, 소니야?
어, 괜찮아. 어?
어?
어? 어? 어, 놓쳤어. 어? 이건... 얘들아, 이것 봐! 잭이 달고 있던 목걸이야!
맞아, 그 목걸이네.
얘들아,
어?
무슨 일이야?
혹시 저런 방울을 한 고양이 보셨어요? 이렇게 생긴 고양이요.
아, 글쎄. 아! 건너편 골목에 사시는 할머니 댁 고양이인 것 같은데?
건너편 골목이야?
건너편 골목이요?
응! 건너편 골목에 사시는 건 확실한데 정확히 어느 집인지는 잘 모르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건너편 골목이면 여기가 맞는데.
분명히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어? 어, 저기!
잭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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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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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어디?
저기! 초인종을 눌러보자.
아무도 없나 봐.
음, 어떡하지? 힘들게 잭을 찾아냈는데.
너희들은 누구니? 우리 집엔 무슨 일이지?
여기가 할머니 집이에요?
잭이요, 잭! 잭 때문에 왔어요.
잭? 어, 잭이 누군데?
우리 초코밥 훔쳐간 잭이요.
음.
어? 저 잭이다!
<laughs> 아, 얘 이름은 잭이 아니라 딸기란다.
딸기요?
그래. 내가 외출했다가 팔을 다쳐서 병원에 입원을 했지 뭐니. 그래서 딸기가 혼자 있게 된 거야.
어...
에휴, 안 그래도 얼마나 걱정을 했는데.
어? 잭, 아니 딸기가 귀, 귀엽잖아.
정말 미안하구나. 배가 고파서 너희 고양이 먹이를 먹은 모양이야.
우린 그런 줄도 모르고 도둑고양이라고 오해했어요. 죄송해요.
아니야. 이 할머니가 미안하구나.
근데 잭, 아니, 딸기는 왜 다쳤어요?
아기 때 사고를 당한 모양이야.
불쌍해.
어미도 없이 버려져 있어서 내가 데려다 키웠지.
아... 혹시 무슨 일 생기시면 저희가 잭... <laughs> 아니, 딸기 돌봐줄게요.
정말 그래줄래? 고맙구나.
안녕히 계세요. 딸기야, 안녕. <laughs> 아, 딸기가 다시 할머니를 만나서 다행이야.
맞아.
어? 내 모자! 아까 분명히 쓰고 있었는데 어디다 뒀지?
걱정 마. 그치, 별이야?
<laughs> 맞아. 우린 탐정이니까.
자, 준비됐지?
응.
출동!
쉿, 쉿, 조심조심 범인은 커다란 고양이. 쉿, 쉿, 조심조심 범인은 무서운 고양이. 하지만 문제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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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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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서를 찾아 찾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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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서 찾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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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명탐정 범인을 찾아내자. 범인을 잡을 거야. 우리는 명탐정.
써니의 꽃밭을 꾸며줄 꽃 화분이야. 꽃밭에 옮겨 심으면 다시 예쁜 꽃봉오리가 생겨나겠지. 활짝 핀 꽃들이 써니의 마음도 활짝 피게 만들어줄 거야. 꽃 화분을 만드는 데에는 기본 재료인 가위, 풀, 목공풀, 글루건을 준비하고 화분을 만들어줄 지점토, 폼포미도 함께 준비해줘. 꽃을 만들 때에는 초록색 색종이들, 꽃 모양 스팽글이랑 구슬 스티커가 필요해. 먼저 지점토를 넓적하고 동그랗게 화분 바닥을 만들어줘. 남은 지점토는 길쭉하게 만든 다음 화분을 만드는 것처럼 지점토 바닥에 하나하나 쌓아가며 붙여줘. 이번엔 폼포미를 화분 옆에 붙여보자. 글루건을 만질 때에는 어른들께 부탁하는 거 잊지 말고. 다음은 초록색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세로로 촘촘하게 잘라줘. 여기서 잠깐! 색종이를 끝까지 잘라버리면 안 돼. 색종이 끝을 꼭 남겨줘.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 놓자. 파릇파릇한 풀을 만들어 볼게. 방금 자른 초록 색종이들을 돌돌 말아 감싸주고 고정되게 테이프로 붙여줘. 나머지 두 개도 만든 풀 위에다 똑같이 감싸주면 돼. 이번엔 꽃을 만들어 볼게. 꽃 스팽글 가운데에 구슬 스티커를 톡 붙여줘. 초록색 풀잎 위에 꽃잎을 붙여줘. 난 꽃이 많이 피었으면 좋겠으니까 많이 붙여줄게. 폼포미 꽃도 피어나면 더 예쁘겠다. 폼포미도 마구마구 붙여줘. 꽃다발 밑부분을 평평하게 가위로 다듬어준 다음에 글루건을 살짝 발라서 화분에 꽂아줄게. <gasps> 우와, 향기로운 꽃 화분이 완성됐어. 음, 꽃 향기가 나. 화사한 꽃 화분이 써니의 마음도 밝게 비춰줄 거야.